안녕하세요. 최고로 저렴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최저가티비입니다. 오늘은 부천 여월동의 포룸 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한개동 빌라이고요. 앞쪽에는 나무도 보이고 남향집입니다. 햇살도 아주 좋은 집인데요. 이 집의 장점은 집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중학교까지 있기 때문에 자녀 통학이 전혀 걱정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해약이 나서 급하게 촬영을 나왔고요. 널찍한 집을 찾는 분들에게 맞는 집이고 입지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공원도 가깝고 역도 가깝고 대형마트까지 인접해 있는 집입니다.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중문은 삼중 슬라이딩 도어 금빛 프레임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신발장도 아주 많이 있는데요. 양쪽으로 해서 총 여덟 칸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은 흑경 처리 거울 들어가 있고 오른쪽은 선반 들어가 있네요. 하부 띄움 시공과 단차도 되어 있어서 공간도 분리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거실을 보여드리면은 바닥은 블링블링한 폴리싱 타일 그리고 줄눈까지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나 공간이 널찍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아주 예쁜 등과 오므린 천장까지 해놓으셨고요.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네요. 양쪽 벽면 보시면 왼쪽은 실크 벽지, 오른쪽은 광폭 타일 쓰셨고요. 원하시는 곳에 티비 소파 놓으시면 되는데 왼쪽이 깊이감이 조금 더 좋아서 이쪽에다 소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넓게 쓰실 수 있는 거실이고 앞쪽에 폭이 적혀 있는데 사천백이십 널찍한 폭을 자랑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남향집이라서 채광도 아주 좋고요. 막힘없는 전망까지 볼 수 있습니다. 창은 이중창 케이씨씨 제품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넓은 폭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가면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도 가는 공간도 꽤나 깊고 싱크대도 아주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식탁 별도로 설치하실 거면 이 앞쪽으로 해서 설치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위쪽에 우드톤 인테리어도 너무 이쁘고 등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의자 놓고 식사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 그리고 조리기구는 가스레인지 잘 들어가 있네요. 후드도 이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 사각 싱크볼 크게 나와 있고 위쪽에 환기창도 들어가 있는데 맞바람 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조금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니니 영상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돌아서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을 지나서 있는 방이고요. 사이즈가 꽤나 괜찮은데 안쪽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아래쪽에 적혀 있습니다. 저쪽 면은 삼천오백이십이고 보이시는 이쪽 면은 삼 미터가 넘기 때문에 열 자 이상의 장을 충분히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방 창도 남향을 보고 있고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다 들어가 있고요. 방은 일자 형태 강마루 이렇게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살짝 보여드리면 안쪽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보조 욕실이고요. 사이즈가 엄청 괜찮아요. 샤워 부스가 있을 정도로 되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쪽엔 세면대, 변기까지 아주 알차게 장까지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문도 아주 이쁘게 나와 있었고요.
자, 건너편으로 가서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방 네 개고 베란다도 두 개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이고요. 사이즈 널찍합니다. 이쪽 방 삼천오십 폭을 자랑합니다. 위쪽에 에어컨 역시나 들어가 있고요. 자, 베란다 보여드리면 수도전기 앞쪽에 나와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여분 공간이 많아서 다양한 짐을 수납하실 수 있어요. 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로 꽤나 널찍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고 이쪽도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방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옆쪽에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욕실 사이즈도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나 널찍한 사이즈를 만나보실 수 있고, 안쪽에는 바닥 난방 배관 시공이 되어 있다는데 샤워 부스 앞쪽까지 되어 있어서 건식으로 쓸 수 있어요. 샤워 부스 안쪽에도 이렇게 널찍한 수전하고 공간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거울에 달린 장과 젠다이, 세면대도 완벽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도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폭은 이천육백십입니다. 꽤나 널찍한 폭을 보유하고 있고 이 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 보여드리면 수도 이쪽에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곳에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고, 그리고 아까 부족하셨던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있습니다. 요거 장까지 짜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보시면 공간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꽤나 널찍하죠. 자, 마지막으로 현관 옆쪽에 있는 네 번째 방, 주방 지나서 있는 방이고요. 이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 폭은 아래 적혀 있습니다. 이천구백입니다. 널찍합니다. 이렇게 딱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방만 에어컨이 없는 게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자녀분 쓰시기에 이 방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하나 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 가구 삼 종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녀 키우기도 좋고 공원도 가깝고 그리고 널찍한 포룸입니다. 해약으로 만나볼 수 있는 집이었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